안녕하세요. 참하지외과 원장 혈관외과 전문의 박수진입니다. 어, 저희 병원을 방문하시는 많은 분들이 호소하시는 하지 통증들이 엄청 많으신데요. 오늘은 하지 통증의 원인이 되는 여러 가지 질환들과 하지 정맥류로 인한 통증들과의 차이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의 다리는 크게 뼈, 근육, 그리고 관절, 인대, 피부, 피하 조직, 또 신경, 혈관들 여러 조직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구성되는 조직들의 문제들이 하지 통증을 일으킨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흔하지는 않지만 다리를 구성하는 골격인 뼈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하지 통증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넘어지거나 부딪혀서 생기는 어, 외상으로 인한 것들이나 아니면 골다공증이나 뼈가 이렇게 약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신 분들이 그로 인해서 뼈가 이렇게 약해져서 부러지는 골절이 있는 경우, 또 뼈 내부에 염증이 생겨서 골수염이 있는 경우나 아니면 뼈에 양성이든 악성이든 여러 이제 종양들 때문에 하지의 통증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골절로 인한 통증들은 대부분 다리를 움직이실 때 통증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고, 골수염이나 여러 가지 종양으로 인한 통증들일 때는 그 골수염이나 종양에 대한 치료가 되지 않으면 통증들이 점점 악화되고 계속 지속되는 경향이 있을 것입니다. 종양은 어 이렇게 종괴들이 이렇게 크기가 커짐에 따라서 여러 혈관이나 다른 조직, 뭐 신경들로 침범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움직임의 제한뿐만 아니라 뭐 혈관이나 신경들의 침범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신경 증상이나 혈관이 막혀서 생기는 부종이나 아니면 동맥이 막힌 경우에는 동맥 폐쇄로 인한 증상들, 여러 가지 증상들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근육의 문제들인데요. 장시간 뭐 같은 자세로 근육을 계속 사용하여서 발생하는 근육의 피로감들 때문에도 어, 다리에 통증이 생기실 수 있고, 과도하게 운동을 하셔가지고 근육통이 발생한 경우에도 어, 다리에 통증들이 뭐 생길 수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는 비교적 이제 통증이 급성적이고 조금 휴식을 취한다든지 근육의 그 사용량을 경감시켜주고 좀 쉬시면 어, 통증들이 완화되는 특징들을 보일 수 있는데요. 이런 운동이나 과도한 사용 때문에 생기는 근육통 이외에도 탈수가 심하거나 아니면은 전해질이 부족하거나 뭐 이뇨제 같은 것들을 복용하시는 분들이 약물 복용들 때문에 근육통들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뼈와 뼈를 구성하는 관절에 문제가 생겨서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나이가 드시면서 생기는 이제 관절의 퇴행성 변화들 때문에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 또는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있는 경우, 통풍, 또 이제 다치신 외상이나 어, 관절을 또 많이 이제 과도하게 사용하셔서 생기는 관절의 문제들로 인해서 다리에 통증이 생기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주로 관절 주변에 있는 이제 하지에만 통증이 국한되어서 발생이 되고, 그 관절들을 움직이거나 다시 사용하실 때 통증이 계속 악화되는 특징들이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뼈와 근육들을 연결해주는 인대들의 문제가 생긴 경우들인데요. 마찬가지로 인대를 과도하게 사용하였거나 그로 인해서 인대에 염증이 생긴 경우 인대를 다시 사용하려고 하면은 통증들이 관절처럼 악화되는 특징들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관절이나 인대의 문제로 발생한 통증들은 대부분 그 관절이나 인대의 사용을 조금 경감시켜주고 휴식을 취하면 대부분 통증들이 완화되는 특징들이 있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뭐 염증이 심한 경우나 어, 류마티스성 문제가 있거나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게 진행하신 경우라면은 정형외과적인 진료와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진료를 보셔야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피부나 피하 조직의 감염들에 의해서 하지의 통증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하지 통증과 더불어서 부종, 발적감, 발열감, 피부 변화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감염이 있는 경우에는 감염이 우선적으로 치료가 돼야 다른 증상들이 완화가 되기 때문에 내과적으로 이제 치료를 우선적으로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경우에는 신경의 문제로 이제 하지 통증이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척추에서 내려오는 그 신경의 압박으로 인해서 디스크나 뭐 척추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 다리 통증이 생길 수 있는 가장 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때는 이제 통증과 더불어서 저리거나 시린 신경 증상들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일부에서는 허리 통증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다리의 통증들만 증상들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리 통증이 있는데 뭐 저리거나 시리거나 뭐 찌릿찌릿하거나 이런 신경 증상들을 같이 가지고 계시다면 어, 척추 질환이 있는지 꼭 한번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척추 질환 이외에도 이제 당뇨 이환력이 오래되신 분들이라면 당뇨성 신경병증으로 인한 하지 통증이나 어, 흔하지는 않지만 말초 자체에 있는 신경에 문제가 생긴 말초 신경병증으로도 하지 통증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검사들을 다 해봤는데도 뭐 저린, 시린 신경 증상들이 같이 있는데 원인들이 크게 없다 하시면은 뭐 이제 말초신경병증 같은 흔하지 않은 원인들도 한 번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크게 동맥과 정맥으로 나눌 수 있고, 각각의 문제들로 인해서 하지 통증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동맥과 정맥의 문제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하지 통증에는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동맥의 협착이나 막혀서 생기는 폐쇄로 인해서 발생하는 하지 통증들은 대부분 다리를 움직이거나 걷거나 보행 시에 통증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 쉬면은 통증들이 완화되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또한 혈류가 이게 조직으로 공급이 되지 않아서 이제 발생한 통증들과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 발이나 하지 쪽으로 창백한 피부 변화들이라든지 상처가 쉽게 낫지 않고 계속 지속된다든지 하는 특징들도 같이 가지고 계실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담배를 피우신 흡연력을 가지신 분이나 혈관 질환의 가족력을 가지고 계신 분, 또는 심혈관 질환이 있으셔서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시술 같은 걸 하셨던 분들, 또는 당뇨나 고지혈증 같은 여러 가지 병력들이 있으신 분들은 어, 이러한 동맥 질환의 위험 인자들을 가지고 계신 거기 때문에 말초 동맥 때문에 생긴 하지 통증은 아닌지 그런 검사들을 한 번 정도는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갑자기 뭐 발이 창백해지고 감각이 떨어지고 움직임이 둔해지고 하시는 증상들이 보인다면 급성 동맥 폐쇄를 의심하시고 빨리 병원으로 가셔서 진료와 치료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맥의 문제로 발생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 뭐 만성 정맥 기능 부전이 있는 경우에 하지 통증들을 많이 호소하시게 되죠. 심부정맥 혈전증이 있는 경우에도 하지 통증이 발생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는 급성적이고 어, 부종들을 대부분 동반하기 때문에 조금 만성 정맥 기능 부전과는 차이점이 있고요. 만성 기능 부전으로 인한 이제 하지 통증인 경우에는 대부분 육 개월 이상의 통증이 만성적으로 있으시고, 어, 대부분은 활동하시거나 운동을 하시거나 다리를 움직이실 때는 통증이 없거나 거의 못 느끼시는데, 이제 활동하시고 난 뒤에 쉬실 때나 주무시기 전에 다리가 이제 많이 불편하다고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 특징들이 좀 있고요. 또한 그 통증의 양상들이 조금 다양하기도 하고 개인차가 있어서 여러 가지 증상들을 얘기하시긴 하는데, 주로 만성 정맥 기능 부전으로 인한 이제 증상들은 하지 정맥 내의 압력이 증가하면서 생기는 증상들이기 때문에 다리에 뭐 팽창감, 무거움, 묵직함, 피로감, 어, 당기는 거, 이런 증상들을 주로 호소하시고요. 그것과 같이 뭐 시리거나 저린 증상들도 호소하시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정맥류의 증상들이 보이시는 것 같고 만성적인 것 같고 뭐 이렇게 움직이실 때는 괜찮은데 쉬면은 아파요 하시면은 이제 만성 정맥 기능 부전의 문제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한 번쯤은 병원에 찾아오셔서 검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하지 통증의 원인들과 그 원인들에 따른 통증의 여러 가지 특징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았는데요. 하지 통증으로 불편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번에 또 다른 하지정맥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